에, 오늘은 오자로서 좌사에 나오는 어, 것인데 에, 다섯 자로 된 시입니다. 말하자면 그 중에 한 구를 써보겠습니다. 탁족은 만리류라. 탁족은 만리류라 하는 말은 발을 씻으면은, 발을 씻으면은 그 때가 만리까지 흘러내려간다, 이런 뜻입니다. 에, 바꿔 얘기하면은 사람이 허물이 있을 때 그 허물을, 허물이 에, 소위 에, 만리를 흐른다. 이게 오래도록 어, 간다, 이런 뜻이죠. 말하자면 일생을 두고 그 허물을 벗기가 어렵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해서 어, 그 과오를 그것이 에, 자손 대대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어, 허물을 자식에게 물려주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 요즘 세상이 굉장히 어려운데 말하자면은 에, 뭐, 이, 저기, 옛날에 역모를 하다가, 아, 지걸 하면 삼족을 멸한다고 그랬고, 어, 어디, 저기, 말하자면은, 에, 자자손손이 그것이 그 역사적으로는 기록이 남아서, 어, 참, 음, 얼굴 들고 살아가는데 굉장히 불편하게 해서 중간에 말이지 성을 갈기도 하고, 어, 해서 그 산속으로 숨어서 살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도, 어, 우리 이런 걸 잘 살펴서 내가 일을 한마디 하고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하나가 가족에게나 내 자손에게 까지 누를 끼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말아라 하는 뜻입니다. 오늘은 탁족 만리류라는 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만리리.
만리류라. 탁족은 만리류라. 만리를 흐른다 이런 뜻이죠. 음, 그래서 발을 에, 때를 씻은 그 때가, 발때가, 발을 씻은 그 물이 만리까지 흐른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